어, 똑같은 케이스로 가볼게. 자, 요번에는 아까랑 좀 달라. 여기 빨간색 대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인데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? 왜냐면 우리 조금 전에 한 거는 닮음이었단 말이야. 근데 위에 거는 삼각형인데 밑에 거 사각형이잖아.
네.
삼각형이랑 사각형이랑 어떻게 닮음이야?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얘는 이유가 닮음이 아닌 거네. 그지? 이유가 닮음이 아닌 거야. 얘는 어떻게 해서 요런 B가 나오는지를 한번 알아볼게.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있는 애랑 평행한 선을 여기다 하나 그어버릴 거야. 요렇게. 평행하게 보이나?
예.
아니.
요렇게 해서 요렇게 두 개. 된 거야?
네.
네.
이해된 거지? 자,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.
네.
억지로. 억지로 하나 만들어서 A, B, C, D, E 썼으니까 여기를 내, 내 맘대로 F라고 해볼게. 이렇게. 여기까지 됐지. 그러면 여기가 닮음이야. 여기가.
아, 맞네.
여기가 닮음이 돼.
어, 저희 초록색도 있었어요?
이해됐어? 된 거지? 응. 요렇게가 닮음이 돼. 누구랑? 여기 위에 있는 애랑. 됐나 여기까지?
네.
아,
그러면 이거 대 이거 된다는 거 보이지?
네.
돼, 안 돼?
돼요.
근데 저거 두 개 왜 닮은지 설명해 주시면 돼요.
어, 해줄게. 일단은 요게 평행하지.
네.
여기랑 평행하지. 그럼 여기 동위각이지.
아,
어,
맞아?
음.
이해되겠어? 근데 여기도 동위각이지?
아, A A, 아.
이해돼? 에이에이야. 그래서
다이에이.
이해된 거지?
네.
뭐 어디든 해도 돼. 뭐 당연히 여기도 똑같고, 그지? 다 똑같아.
네.
이해된 거야 여기까지? 되겠지? 그래서 초록색 대 초록색 된다는 거 알겠지? 그럼 빨간색은 어떻게 하면 돼?
네.
이걸 옮겨버리면 되지, 왼쪽으로. 또는 얘가 지금 평행사변형인 거 보여?
네.
네.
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였지? 잠깐만 있어. 은성이.
두 쌍의 평행한 쌍.
어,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였잖아. 맞지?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평행하고 여기랑 여기 평행하니까 이거 평행사변형이네? 됐지? 평행사변형의 성질 대경이 불러봐.
다요?
응, 일단 다 불러봐.
마주보는 대각의, 아니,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.
응.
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.
오케이, 그거 하고 싶었어. 자, 얘랑 얘가 길이가 똑같지?
네.
네.
평행사변형이니까. 맞아? 내 말 이해됐어? 그럼 이게 이쪽으로 가서 이거 대 이거도 될 수 있는 거지.
오,
어,
또는 그냥 여기다가 삼각형 만들어도 되는 거잖아. 이렇게 얘랑 평행하게 여기 요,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또 빨간색 대 빨간색 될 거니까.
네.
네.
그래서 양쪽 다 되는 거다. 되겠지? 이해된 거지? 앞에 거랑 구분해야 돼. 앞에 거는 이거 대 이런 식이었어. 크게야, 크게. 그지? 그러니까 삼각형 대 삼각형이라서 바로 닮음이었는데 여기는 그 닮음이 아닌 거다. 알겠지? 그래서 보조선을 반드시 그어야만 증명이 나오는 거다. 된 거지? 그래서 여기는 삼각형 해서 누구? A. 요번에는 D, E 해야 되겠다. 그지? A, D, E. 닮음이야. 누구? 여기서 E, F, C 이렇게 돼야 되겠지.
E, F,
그 다음에 하나 더 주의해줘야 될 건 뭐냐면 아까 왜 그 옆에서 이런 거 있었거든. 빨간색 대 뭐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은 초록색 대 초록색 이런 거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여기는 봐봐. 여기는 위에 삼각형이랑 이거 밑에 사각형이랑 닮음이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이 밑에 것까지 B가 성립하는 게 아니야, 여기는. 무조건 하면 안 돼. 그래서 구분을 잘 해야 된다. 억울하게 틀리지 않으려면. 된 거지? 응. 그 다음에 여기도 이 왼쪽이랑 그냥 똑같아. 똑같은 거라서 증명 방법도 똑같고. 요번에는 크게 빨간색, 맞지? 작게 빨간색. 크게 파란색, 작게 파란색. 이렇게.
아, 이거 외웠는데 시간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.
응? 뭐라고?
일 정도 시간을 주는.
어. 자, 됐지? 그 다음에 이거. 자, 이거는 이게 이제 여기서 아마 제일 어려울 건데 여기 봐봐. 여기가 지금 빨간색이고 여기가 빨간색이야. 빨간색 대 빨간색은 파란색 대 파란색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거는 요만큼이 삼각형도 아니고 사각형도 아니고 지금 아무것도 아니잖아.
네.
맞지? 응. 그래서 얘는 얘도 이제 보조선이 좀 필요한데 일단 여기 연장선 하나 그어. 쭉 그은 다음에 이거랑 평행하게 여기에 하나 더 그어줘야 돼. 이렇게. 조금 더 어렵지? 이렇게 두 개. 그래서 요만큼은 지워주면 되는 거야. 여기까지 된 거지. 자, 갑니다. 누구랑 누가 닮음이냐면 여기랑 커다란 게 닮음이야.
어,
어.
왜요?
보여? 응, 갈게. 자, 일단은 요게 평행사변형이라는 건 알겠지?
있었던 것 같아요.
여기랑 여기가 평행한 상태잖아. 근데 여기랑 여기를 평행하게 내가 그은 거야.
네.
맞지? 내가 그었으니까 평행한 거 확실하거든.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같다는 거 보여?
네.
이해됐지?
그만.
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는 억각이지.
네.
되겠어? 에이에이 닮음인 거 보여? 이해됐나 여기까지? 자, 그래서 여기도 어쨌든 마찬가지로 여기를 F라고 줘야 되겠다, 그지? 새로운 거를. 그래서 누구랑 누구랑 닮음이라고 하면 돼? 삼각형 누구? 작은 거 먼저 해볼까? 아니다, 큰 걸로 하자. 큰 거. 큰 거 하면은 D, B, F 이렇게 할까? 이거 뭐 순서는 상관없어. 처음 거는 순서 상관없어, 그지? 뒤에 것만 앞에 거에 맞춰주기만 하면 돼. D, B, F로 맞췄으니까 여기서는 뭘로 맞추면 될까?
A,
이거 잘 보고 해야 돼. 밑에 각 보고 해야 돼, 그지?
A, D, E,
A로 시작할 건데 누구?
D, E.
어, 요 가위표로 가야 되지. 가위표로. 가위표로 가야 되지. 그래서 D, E 이렇게 되는 거야. 닮은 뭐? 에이에이 닮은 거. 된 거야?
오.